안 돼! 이 자식! 아, 개빨라! 안 돼! 하지만 나 열심히 달리고 있어! 광고. <laughs> 아, 이 게임 졸라 광고 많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약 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 자, 오늘은 뮤탄트 런이라는 약빠른 모바일 게임을 준비해봤는데요. 각 스테이지마다 트랙에 유리한 동물들의 DNA를 연구해서 동물의 몸으로 진화해가며 달리기 경쟁에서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제가 이 게임 광고에서 보다가 어? 뭔가 이상한데? 그럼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갖고 온 건데, 재밌으면 다행이고 재미가 없다면 뭐 어쩔 수 없죠. 광고에서 본 건데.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갑시다. 뭔가 바로 뭐야 이거 이 상태로 가도 돼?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야, 역시 달리기엔 치타지. 또. <laughs> 야, 쿠키 좋았어. 근데 이런 트랙을 준비한 새끼 누가 이거? <laughs> 아이 뭐야? 쉬운데요? 짠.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닥터 와일드 못생겼어. 역시 과학을 너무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머리가 다 빠지나 봐요. 과학자 캐릭터들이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자, 레이싱에서 이긴 보상으로 이렇게 DNA를 연구해가면서 저희 지금 치타다리랑 코끼리 머리가 있는데 이 그림이 뭐냐 이거 토끼군요. 토끼. 네, 토끼 DNA를 얻기 위해서 노가다를 하면 되겠네요. 뭐야 이게? 오, 아, 팔라고. DNA를 연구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용액으로 만든 다음에 팔아서 돈을 얻고 새로운 동물로 하면, 좀 너무 토끼 맞아 이거? 그래 토끼면 뭐 그래. 멋지네. 바로 이런 식으로 경기를 하면 되겠네요. 오호, 그렇구만. 자, 토끼 점프 점프 점프.
좋았어. 자, 치타 빠르게. 이 코끼리 할 거야. 젠장 망했다. 하지만 이렇게 빠르게 가면 되겠죠? 아, 아니군요. 치타 빠르게 가자. 가자. 토끼 점프 점프. 오, 개 쉽네. 뭐야? 나 실수 많이 했는데 이렇게 1등 해도 되는 거야? 오호, 아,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좀 뭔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기는 하는데 뭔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좀 노가다지만 그래도 재밌긴 할 것 같다. 근데 이렇게 연구해서 이렇게 팔아도 돼? 아, 뭐 내가 만들어가지고, 응? 내가 열심히 해서 이렇게 파는 건데 뭐 상관은 없겠지만 뭐. 됐어. 자, 여기다 돈 주면, 오, 자동으로. 역시 과학자. 이게 연구 트리를 이렇게 만들어줘야지. 또 돈 많이 벌어와야겠. <laughs> 아, 불쌍해요. 아, 좋았어. 다음은? 아, 또야? 에이, 제길. 아, 또 광고온다. 야, 광고. 아니, 여기서 진짜 1분 하고 광고 보고 1분 하고 광고 봐야 돼. 어? 좀 광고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얼마야? 오호, 4,300원이면은 광고 없이 계속 즐길 수 있구만. 아니야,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아. 아, 이런 식으로. 아, 광고를 보면 무료구나. 아, 좀 어떡하지? <laughs> 아, 이거 참. 에이, 여기나 갔다 와야지. 가자! 돌연변이! 프리티 더비! 우후! 족밥들. 개느리쥬. 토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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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리. 아이! 아, 이게 막상 이제 그 선택지가 나오면은 막 있잖아요. 광고 보면은 일부러 이렇게 일부러 다른 거 선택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 저 같은 부류입니다. 예. 좀 뭔가 보면서 씨, 또 광고야. 아무튼 그 광고 보면서 아, 나 같은 띨빡이 보고 아, 내가 하면 너보단 잘하겠다는 식으로 해서 유입하는 거지. 아, 머리 좋아. 그래, 난 열심히 연구를 해서 많은 돈을 벌 거야. 난 그러라고 <laughs> 연구자가 된 거야. 아니, 언제 돈을 벌어가지고 새로운 동물을 해. 메갈로돈 해야지. 머리, 응?
상어머리 만들어야지. 와, 딸기 맛을 이렇게 포도 맛으로. 오호, 난 수박 맛이 더 좋은데. 흠냐. 어? 뭔가 다음에 메갈로돈 상어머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존버 타보자. 좋아. 포도 맛이 좀 많이 유명한가 봐요. 좋아! 상어머리! 후후! 어? 아, 등에! 오케이, 좋아. 왜 이렇게 신나있어 얘. 버르장머리 없는 것. 오른쪽으로 가면 아, 또 돈 달라고? 에이, 더러운 게임. 놀래신 갔다 올게요. 어? 이 자식 네이버. 아하, 나도 좀 머리 뭐 옷이라도 입혀줘. 아이고, 뭔 호이차. <laughs> 가자 상어. 어, 뭐 별론데? 빠른 건가? 아, 빠른 거구나. 아, 저 코끼리. 좋아. 열심히 달려봐. 열심히 와봐 임마. 어? 어? 야, 여기 키메라다. 좋았어. 한 번 더. 아, 이게 뭐야 게임. 아. 뿅. 우와, 흰색이다. 유후, 흰색 좋아요. 아, 드디어 온 거야? 아, 개 느려. 아, 너무 약해. 에이, 좋았어. 수익이 늘었답니다. 저긴 또 뭐가 있어? 또 돈 벌어야겠네. 아니, 경기에서 유전자 받고, 어? 팔고, 어? 새로운 동물 한 다음에 또 돈 벌고. 와, 너무 노가다지만 나는 노가다 게임 좋아해. 궁금하거든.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하지 않나요? 나만 이런 게임 좋아하는 건가? 아, 또 광고 온다. 제길. 오. 내가 5초 광고니까 참는 거야. 아? 어휴, 요거 봐. 저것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laughs> 아씨. <laughs> 아, 250. 뭐가 있으려나? 오, 느려. 아니, 대신해주는 건 고맙지만, 아니, 너무 느린데? 야, 내가 하는 게 더 빠르겠다, 야. 아씨, 돈 낭비. 그리고 광고 타임. <laughs> 아니, 진짜 광고가 너무 많아. 이거 미친 것 같아. 에잉, 참. 이건 또 뭐야?
아, 좀 더 빠르게. 아, 근데 이거 너무 내가 용량이 많으니까 얘가 할 일이 없어. 사실은 로봇을 쓸 필요가 없다고. 의미가 없지만 뭐 어떡해. 아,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아, 돈 많이 주세요. 돈 많이 주세요. 아, 좀 많이 주세요. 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자, 새로운 동물. 아, 귀여워. 개구리구나. 아하. <laughs> 아, 보라 많자. <laughs> 구려. 아, 아니 예상 수입이 늘었어. 고맙소. <laughs> 다음은 독수리인데 안 궁금해. <laughs> 아, 아닌가? 궁금해해야 되나? 궁금해야지. 그럼 난 게이머니까. 한번 해보자. 근데 솔직히 이거 경기가 좀 불법이지 않나. 아니, 애초에 DNA 해가지고 몸으로 이렇게 도핑해가지고 동물의 몸으로 진화를 하는데 이건 솔직히 합법적인 그런 경기가 아니야. 이거 불법이야. 나 근데 왜 코끼리 입었지? 아씨, 잠깐만. 개구리? 어? 아이씨, 개빨라 이 새끼. 아니, 안돼! 안돼! 이 자식! 아, 개빨라! 아! 아! 안돼! 안돼! 내 1등 자리! 뺏겼어. 하지만 나 열심히 달리고 있어. 광고다. <laughs> 아, 이 게임 졸라 광고 많아. 아, 나 이거 광고 보려고 게임하는 것 같아. 뭐야, 이거 하려면은 광고 봐야 돼? 아이, 10% 속도는 못 참지. 에이씨, 모르겠다. 아하, 10% 속도 증가. 아, 이거 하려면 또 광고 봐야 돼? 아이씨, 필요 없어요. 더럽다. 더러운 게임. 아니, 뭐 하려면 광고 받아야 되고, 내가 뭐 팔려면은 또 이제 또 광고 봐야 되고, 어? 여기 있다고 해서 또 광고 봐야 되고, 이 더러운 게임. 그래도 저 독수리 너무 궁금해. 아니야, 이것까지 어떻게 돈을 벌어. 아,
야! 독수리가 궁금하면 너네가 직접 해! 난 못하겠다. 너네가 해.
난 못해, 씨. 아, 광고만 몇 개를 본 거야.